자, 여러분, 근접창에서 원거리 궁수로 클래스 체인지한 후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궁수로 바꾼 거 만족하냐? 라는 부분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은 만족하고 있는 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창으로 했을 때에는 광역사냥이라는 측면 분명 좋았지만 다른 부분 일 대일이나 소규모, 대규모 쟁할 때 진짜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궁수로 바꾸고 나서 컨트롤하는 맛이 있었고 일요일 월드 던전 때쟁 시 후방에서 올가미, 실명 쓰는 맛, 확실하게 딜을 꽂아 넣는 맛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보다 자세히 말씀드리면 때쟁 시 지금 제 스펙이 약간은 애매한 스펙이거든요. 이 스펙에서 창으로 할 때에는 다른 근거리보다 긴 사거리를 이용해서 중거리 속박 원틀인 부분이 컸습니다. 딜링할 때에도 다른 근거리보다 수월하게 딜을 넣을 수 있는 측면은 분명히 있었지만 그래도 전면에 있어야 하는 캐릭인 건 변함없어서 궁수나 원딜한테 두들겨 맞는 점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반면 활로 할 때에는 맹공 버프로 인한 명중 십 추가와 치명타 딜, 실명, 올가미, 밀치기 스턴으로 후방에서 댐딜과 전투 지원을 할 수가 있었죠. 창보다 확실히 할 게 많아진 느낌이랄까요? 궁수로 바꾸고 나서 시즌 사 월드 던전 때쟁을 했었는데 이거를 하고 나서 바꾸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었습니다. 궁수 클챗이 우려스러웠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 부분 사냥 부분이었습니다. 아무래도 광역으로 몹을 잡는 창보다는 확실하게 사냥 효율 면에서 떨어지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부분 사냥을 하면서 효율이 좀 떨어졌는데 라고 느껴지기는 했었는데요. 반대로 더 좋아지는 부분도 분명히 있더라고요. 지금 제가 사냥하고 있는 이 월드 격전지 칠십육 렙 사냥터 창으로 플레이했을 때 풀 버프 방어가 오백이십사 정도였습니다. 이 스펙으로는 이곳 광역 사냥 불가능했었습니다. 세 마리, 네 마리가 달라붙기 시작하면 피 깎이는 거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창으로도 솔풀 사냥만 해야 했는데 그것도 맵에서 몬스터들 이쁘게 흩어져 있는 지역 또는 다른 사람들이 사냥하고 있는 지역 찾아야 했고 설정에서 성공 몬스터 우선 공격 켜야 했습니다. 그나마도 그런 지역 찾아서 자동 돌려놓으면 죽어있는 경우도 꽤 있었죠. 하지만 궁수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충분히 사냥 가능하더라고요. 이게 이십 미터 사냥 설정과 밀치기 스킬 조정, 피해 삼십 퍼센트 증가, 밀쳐짐 효과 제거 이것만 해놓으면 생각보다 아주 수월한 사냥 할 수 있더라고요. 정말로 물약을 다 쓰거나 적이 오지 않는 한 죽을 일이 없었습니다. 동일 사냥터 효율, 창이 광역 사냥을 할 수 있다는 전제하에 그때에는 궁수가 효율이 딸릴 수가 있겠지만 상위 사냥터 진입이 더 빠르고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사냥을 할 수 있다. 이 부분으로 정신 승리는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리고 피빕, 이 부분이 의외이실 것 같은데 제가 궁수로 클래스 체인지 고민한 이유는 실명과 그 이후 올가미 투척 이 존재 때문이었습니다. 밀치기 스턴 일 초 추가로 설정을 하고 올가미 행동 불가, 실명 스킬 이 세 가지 스킬의 유틸성이라면 일 대일, 소수쟁, 때쟁 모든 부분에서 유틸성이 강화되고 궁수가 생각보다 좋을 수 있다 이런 기대가 있었는데 이 기대 제가 기대한 만큼 충족이 되더라고요.
저하고 비슷한 명방에 양손검 유저하고 실험을 좀 해봤는데요. 무빙 컨트롤을 극으로 한다는 전제하에 그냥 맥없이 지지 않고 충분히 괴롭혀 줄 수 있더라고요. 양검 턴 두어 번 삑 나면 이길 수 있는 각도 정말 가끔 나오기도 했습니다. 궁수 스펙보다 오버스펙인 양검한테는 상대가 아예 안 되겠지만 동급이랑 싸울 때 그냥 맥없이 지지는 않는다. 한 단계 아래와 싸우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각이 나온다. 이런 결론을 얻었는데 이게 피브이피 일 티어인 양검하고 싸운 결과거든요. 이 정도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결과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양검하고 이 정도면 다른 직업은 뭐 굳이 말씀드릴 필요 없을 것 같죠. 반면 짜증나는 부분이 있었는데 바로 비용 문제였습니다. 클래스 체인지 하는데 제가 주화가 약 천육백오십 개, 천칠백 개 정도 들었거든요. 클체 주화 패키지 십일만짜리 구매하면 백오십 개 확보할 수가 있고 나머지는 개당 오십 다이아 비용이 발생을 합니다. 천오백 개 구매로 보면 약 칠만 오천 다이아가 생으로 들어가죠. 여기에 근거리였으니까 원거리, 컬렉을 다시 해야 하고 연금술 세팅, 근거리 피해, 근거리 명중 다 바꿔야 되죠. 상황에 따라서 마력 주입도 바꿔야 합니다. 이것들 현재 어느 정도 했는데 십오만 다이아 이상 들어갔습니다. 그것도 완벽하게 한 게 아니에요. 이 돈이면 일 점 오 티어 장비 한 개 이상 안정적으로 맞출 수 있는 비용인데 spec up이 일도 안 된다는 부분이 확실히 좀 짜증나더라고요. 다행히 전투 부분과 세팅 대비 안정적인 상위 사냥터 사냥, 이 부분 때문에 정신승리를 하려고 해도 나이트크로우 계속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냥이 대부분인 게임이 되어버렸거든요. 전투가 차지하는 부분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가 않는 상황입니다. 아직까지는. 이 측면에서 창의 광역 사냥을 포기하고 궁수로 넘어올 만한 정도인가를 생각해보면 저처럼 방송인이 아닌 일반 유저 기준으로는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창이 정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차라리 다른 근접 중에 하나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더군다나 궁수, 서풍의 나루 이 단계와 맹공 이 단계 다 배웠을 때부터 제대로 된 궁수 생활을 할 수가 있거든요. 기존 창은 이것들 이 단계 굳이 안 가도 큰 문제가 없었던 걸 생각하면 캐릭의 허들 분명히 있는 편이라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는 말씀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감안할 필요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정리하자면 창에서 궁수로 바꾼 거 아직까지는 만족스럽다. 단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나가는 측면이 있다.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한동안은 궁수로 계속하면서 재미있게 방송할 것 같은데요. 이거 법사 사냥이 워낙에 좋아서 현 상황이 유지가 된다면 어떻게 될지는 모를 것 같기는 합니다. 저 같은 경우 아직 서풍이 맹공이 안 배웠는데요. 이것들 배운 다음에 다시 한번 추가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간단한 궁수 클체 후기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